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또 산채 소쿠리 3종과 분해 올린 거 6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변도 좋고요. 작도 좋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1호라 1번에 1호라 두 촉이고요. 홍화소심으로도 요즘 인기가 많은 1호라죠. 1호라 두 촉, 7에서 10, 0.7, 28만원입니다. 작도 좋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는 무명 호피반입니다. 아주 호피반 무늬 극황으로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신화도 노랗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천성 호피반이고요. 색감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호피반입니다. 무명이고요. 두 촉에 신화 하나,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 7에서 13, 0.6, 9만원입니다. 아주 색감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 엽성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두루두루 다 갖춰진 난초. 이번에 9만원이고요. 세 촉입니다. 3번에는 신라입니다. 자기 너무 최상작이죠. 신라. 그래도 자마가 붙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뿌리 4가닥 정도 되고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3번에 단엽복륜 신라 한 촉이고요. 눈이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그만 뿌리 옆에 눈이 보이고요. 신라 한 촉, 3.5에서 0.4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측정은 조금 어려운데 접힌 부분이 0.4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3번에 단엽복륜 신라 10만원입니다. 한 촉이고요. 4번에는 이렇게 반성해서 금계로 발전한 개체고요. 아주 멋지게 잘 터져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성 호무늬가 살짝 보입니다. 산반호로 나왔다가 소멸이 된 개체로 올해 신화가 아주 멋지게 터져나온 종자고요. 금계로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금계로 지금 무늬 나왔고요. 이거는 아주 둥글둥글하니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신화 세 쪽 다 금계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금계로 계속 쭉 나갈 것 같습니다. 멋진 종자 금계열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색감 좋고 무늬 정말 화려합니다. 4번에 산반 녹호에서 금계로 발전한 개체고요. 세 촉에 신화 한 대 또 달려 있습니다. 10에서 13, 0.6, 0.7, 15만원입니다. 4번에. 5번에는 변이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짤막한 변에 중투가 엽성도 좋고요. 후육질에 짤막한 변이라 너무 멋지네요. 키가 짤막하니까 아담한 변이고요. 육질도 아주 단단합니다. 이렇게 단단하고요. 이렇게 후육질입니다. 세 촉이고요.
5번에 아담한 변의 중투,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변이 아담해서 보기도 너무 멋지고요. 변중투 세촉 7에서 10, 0.7, 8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고요. 6번에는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후육질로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한촉이고요. 산반 중투. 6번에 산반 중투 한촉입니다. 11에서 0.6, 5만원입니다. 7번에는 산채 소쿠리고요. 서반입니다. 산채 서반이고요. 아주 변도 좋고요. 무늬 좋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변발전 굉장히 많은 것이고요. 지금도 완전 단단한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끝에는 녹이 딱 찍혀 있어서 아주 멋진 종자 서반. 완전히 단단하고요. 이렇게 아주 단단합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산채 서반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은 산채 서반 한촉이고요. 12에서 0.6, 13만원입니다. 산채 서반. 8번에는 단엽밭에서 채취한 건데, 단엽밭 바로 옆에서 나온 건데 단엽 같습니다. 이렇게 후육질에 이거 한 촉이고요. 이거는 전면 산반 밭자리 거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아주 좋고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단엽 1종, 전면 산반 1종, 아주 목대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8번에 10만원이고요.
9번에도 단엽기질을 갖고 있는 입변들입니다. 이것도 산반이 들어있죠. 산반 단엽 같은 입변이고요. 하나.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서반이 들어있는 서반 밭자리 입변이고요. 이거 목대가 아주 국수입니다. 목대가 아주 좋고요. 이것도 단엽성 기질을 갖고 있는, 이 목대 보십시오. 기질을 갖고 있는 입변입니다. 완전 후육질의 입변이고요. 3개. 또 이것도 이것은 지금 단엽으로 보여지는데요. 철갑성이 강한 단엽 같습니다. 산채 이거 4개, 이렇게 4개고요. 또 이것도 약간 산반성이 있는 무광의 입변, 나사지처럼 보이죠. 무광의 입변이고요. 변발점 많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해서 5개. 또 이거는 이것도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6개. 9번에 이렇게 단엽성 기질을 갖고 있는 종자들이고요. 6종입니다. 6종에 9번에 10만원이고요. 소쿠리는 7번만 빼놓고 8번, 9번 10만원씩입니다. 7번에는 13만원이고요. 이 종자는 진짜 저렴하게 올린 것입니다. 이게 여기 이 자리가 발전 엄청 하고요. 지금도 플라스틱 편으로 아주 좋습니다. 7번은 13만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9번까지 산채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에 두화소심 1호라입니다. 1호라 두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1호라 두 촉. 뿌리도 아주 좋고요. 벌브도 하나 있네요. 뿌리 좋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1번에 1호라 두 촉입니다. 두화소심, 두화소심인데 황화소심으로도 요즘 각광받고 있는 1호라죠. 1호라 두 촉이고요. 7에서 10, 0.7, 28만원입니다. 1호라. 이번에는 무명 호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개체고요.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신화 이렇게 또 무늬 화려하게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 선천성으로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최상입니다. 벌브 2개 있고요. 이번에 무명 호피반 두 촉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3촉이고요. 뿌리 최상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대, 7에서 13, 0.6, 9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호피반. 이렇게요. 3번에는 신라입니다. 자기 너무 좋죠. 신라. 신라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옆에 지금 자마가 지금 또 눈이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짧은 뿌리 옆에 자마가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신라 자기 굉장히 어립니다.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뿌리가 여러 가닥이어서 배양하는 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저기 조그만 뿌리 한 가닥 옆에 자마가 지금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너무 조그맣죠? 신라 한 촉이고요. 뿌리는 4가닥 있습니다. 3번에 단엽복륜 신라 한 촉입니다. 잎 길이가 3.5에 0.4, 10만원입니다. 4번에는 발성호에서 금계로 터져 나온 녹호 계열입니다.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변도 둥글둥글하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화가 또 신화도 멋지게 금계 녹호로 터져 나왔고요. 아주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 무늬 좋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옆에 또 신화가 붙어 있네요. 신화가 붙어 있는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둥글둥글하니 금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또 벌브가 두 대나 달려 있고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고요. 이것도 지금 금계로 가고 있습니다. 반성호에서 금계로 터졌습니다. 발전을 엄청나게 해버렸죠. 뿌리 최상입니다. 4번에 금계녹호고요. 산반호에서 금계녹호로 발전한 겁니다. 10에서 13, 0.7, 0.6, 15만원입니다. 이거는 금계로 지금 발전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분주해서 양쪽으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번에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 15만원입니다. 5번에는 짧은 입변성 중투입니다. 아주 아담한 변에 육질도 단단하고요. 농무자 아주 잘 깊게 잘 쓰고 아주 예쁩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자마가 또 한 대 달려있네요. 뿌리가 지금 총 5가닥 있습니다. 6가닥이네요. 짧은 뿌리 포함 6가닥. 세 촉입니다. 세 촉이지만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고요. 건강한 뿌리 6가닥이고요. 짧은 거 포함 6가닥이고 또 자마도 달려 있습니다. 중투 아주 짤막한 중투고요. 5번에 중투 변중투입니다. 세촉이고요. 7에서 10, 0.7, 8만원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6번에는 산반 중투입니다. 후육줄로 편이 아주 좋고요. 산반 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육질이 단단한 변의 산반 중투. 전진 쪽이지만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이렇게 약품 처리는 잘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뿌리 7가닥 있습니다. 산반 중투 변이 아주 좋고요. 무늬 아주 좋습니다.
6번에 3만 중투고요. 11에서 0.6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7번, 8번, 9번은 산채품입니다. 7번 산채품 서반입니다. 아주 까닥지변에 정말 멋진 서반이고요. 변발전 엄청나게 하는 서반입니다. 완전 후육질로 지금 현재도 이렇게 엽성이 후육질입니다. 완전히 다음 때는 더 멋지게 나오는 서반 밭자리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이렇게 육질이 너무너무 단단해요. 이렇게 뿌리도 아주 잘 내렸고요. 7번의 서반이고요. 산채 서반입니다. 10에서 0.6 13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신화받아 보시면은 아주 변이 정말 멋집니다. 나중에 단엽 못지않게 환엽으로 둥글둥글하게 나오면서 후육질로 몇 종 만들어 놓으면 단엽성으로 가지 않을까. 변이 지금 완전 후육질입니다. 7번에 13만원이고요. 8번에는 얼마 전에 제가 단엽을 두 쪽 올려놓은 밭자리에서 나온 건데 바로 옆에서 나왔는데 이 단엽이 기지 않을까 하고 지금 올려봤습니다. 바로 옆에서 나왔거든요. 이렇게 단엽 같습니다. 이것도 근데 조금 떨어진 곳에서 나와서 이거 한 촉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변이 아주 좋은 전면 산반 밭자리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전면 산반입니다. 목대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해서 단엽하고 전면 산반하고 이렇게 해서 이 종에 10만원입니다. 이 종자 아주 좋습니다. 크기도 금방 크고요. 지금 목대가 너무너무 좋고요. 9번에는 단엽성 입변들입니다. 산반성이 살짝 있는 거고요. 한 개 그냥 입변이 아니라 조금 낌새가 있는 이것은 서반 밭자리. 변들이 아주 좋습니다. 조그만 하지만 좀 단단하고 변들이 아주 좋은 개체들만 골라서 지금 올린 거고요. 이것도 플라스틱 입변입니다. 3개.
이것도 단엽성 입변입니다. 이렇게 4개. 아주 변이 아주 후육질 아주 좋아요. 4개. 또 이것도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어리지만 이것도 서반 바짜리고요. 이렇게 5개. 이것은 지금 현재 단엽으로 보여요. 이게 철갑 단엽이 아닐까 싶고요. 산채품이라 이렇게 해서 6개. 6종 총 합쳐서 지금 10만원입니다. 이거는 그냥 변이 아니고 단엽으로 갈 수 있는 종자들이라서 6종에 10만원씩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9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또 나름대로 멋진 종자 1월화서부터 무명 소반 신라 작은 어리지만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계열, 녹호계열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산채, 서반 아주 편히 아주 칼날 같은 플라스틱 같은 산채 서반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구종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